Girl, shake it, shake it. I wanna see you naked. The way you work it, it is making me horny. Hey, girl, work it, work it. You make me wanna hurt it. The way you move it, it is making me horny. Hey, girl, shake it, shake it. I wanna see you naked. The way you work it, it is making me.
자, 안녕하세요. 오늘 바로 오늘 로블록스 뭐라고 해야 되지? 탑에서 생존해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각자 팀에서 나눠서 하는 게임이고요. 이거 오이 이걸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 격투하는 거예요. 맞으면 이게 팡! 오케이! 부셔야 됩니다. 응, 하나 터졌고요. 응, 안 되고요. 응, 안 돼. 여기서 바로다가 뚝배기 그냥 이도 아, 이거 오, 좋아. 촤 아, 죽어버렸고요. 자, 여기 눌러야 돼. 오호호.
와! 앞면이죠, 앞면. 근데 이렇게 하면 뒷면이 됩니다. 뭐야 이게? 약간 버그. 누가 할까? 한번 나왔다 줘볼게요. 오케이. 아직은 서버가 다른 것 같아요. 몰래 폭탄을 놔버리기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번 위로 가도록 할게요. 오유. 어해요. 어이구. 어, 뭐야, 저 뭐야? 이거인가요? 폭탄 받아라. 피했어. 피했다, 이 말이야. 맞았다, 이 말이야. 이렇게. 뭐야? 우리 지역에다 터뜨리면 안 터지나? 안 터지네. 진짜 아닌가? 진짜 안 터지나? 오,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어이. 우와, 하하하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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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게임을. 올라가야 돼. 헤드샷. 응, 무너지고요. 응, 맞았고요. 어하하!
아이고. 아, 파랑팀 위로 갔네요. 우와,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오! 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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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심, 심, 심. 제발, 아, 제발. 필살. 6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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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헤헤헤헤. 그냥 맞아버리기, 호하하. 그냥 맞아버리기, 와우, 와우. 에임 대박 이거요. 레드팀, 잘 가세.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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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덤벼. 가자. 아, 어딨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는데, 이거? 왜 3이야, 뭐야. 어디서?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또 살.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봐. 따라오라고. 따라와, 따라. 응, 펑. 응, 펑. 응, 펑. 펑, 펑, 펑. 자살을 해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살아있어? 올라가서 점프. 아! 올라오지 마라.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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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올라가야 돼. 아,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나 왜 그림만, 초록색만 나와? 초록색만. 아무튼 됐고. 와, 이거. 야! 방어막! 전갱! 오케이. 이제 아무도 못 오죠? 우와! 어쩔 수 없다. 나 왜 팔이 없어? 아이고. 자, 이제부터 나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고요. 자, 이제.
점프. 아, 오케이. 뚝배기요. 알겠어? 아, 뚝배기가 아니야. 어이구. 오! 오, 이거 봐라, 어디서. 어디서 가버리고 있어. 오! 잡히면 진짜 가만 안 둬. 나와. 나와. 우와하하, 안 돼! 아, 저 레드, 노랑팀 때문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